만렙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한 코인 투자 코코코 코인만랩입니다. 이번에 새로 뽑힌 뉴욕 시장이 친 비트코인 성향이라서 삼 개월간 본인의 월급을 비트코인으로 받고, 마이애미 시장 역시 비트코인으로 월급을 받는다는 발표를 해서 비트코인으로 월급 받기가 유행이 되는 거 아니냐고 어제 영상에 언급드렸는데, 그런데 그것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이번에 새로 뽑힌 에릭 애덤스 뉴욕시 시장이 뉴욕 시민들, 관공서 직원이 아닌 뉴욕 시민들에게 암호화폐로 급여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을 검토할 의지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시 말해 뉴욕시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월급을 달러로 받거나 암호화폐로 받거나를 선택할 수 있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나라 기사 제목에는 비티씨 급여 수령 옵션 검토 희망이라고 되어 있어서 비트코인만 진행하는 건 줄 알았는데, 블룸버그 원문을 찾아보니 비트코인만이 아닌 cryptocurrency 암호화폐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다시 말해 비트코인은 물론 원하는 다른 암호화폐로 급여를 받을 수 있도록 추진을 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인지도가 낮은 도시도 아닌 세계 주요 도시 중 하나인 뉴욕에서 이렇게 강력하고 진보적인 제도를 진행하는 것은 암호화폐 시장에 정말 정말 큰 의미가 있다고 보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기분이 참 좋네요. 이 좋은 기분을 활용해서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코인만랩 채널을 운영하는데 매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저도 좋아요. 똑깍. 시바가 계속 분위기가 좋습니다. 요즘 오늘은 미국 주식 중개업체인 테이스틱웍스에서 시바이누가 상장되었고, 캐나다 최대 트레이딩 앱인 웰스심플에서도 시바이누가 상장되었습니다. 특히 웰스심플은 캐나다에서 가장 큰 규모로 거래를 하는 곳이기도 하고 사용자가 백오십만 명이나 되는 곳이라 시바이누는 이 소식들에 힘입어 기분 좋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시바이누는 현재 에이엠씨 시바이누 결제 추가, 크라켄 거래소 상장, 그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는 로빈후드 상장 소식이 예정되어 있어서 꾸준한 우상향이 될 확률이 높은 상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시바이누가 하루 만에 칠십 퍼센트가 폭등했던 지난 시월 말 제가 라이브 방송을 통해 전 세계 트위터에서 가장 많이 언급되는 코인이 시바이누라면서 표를 쭉쭉쭉 보여드렸던 거 라이브 방송에 참여하셨던 분들이라면 기억나실 거예요. 시바이누가 한참 내릴 때에는 다시 주목을 받지 못하더니 어제 저녁부터 다시 트윗에서 가장 많이 언급되는 코인 일 위로 계속 시바이누가 기록되고 있는 게 확인되었어요.
물론 많이 언급된다고 무조건 오른다는 보장도 없고 지난번처럼 칠십 퍼센트가 또 오를 거라고 누구도 장담할 수는 없지만 시바이누 홀더들에게는 꽤 기분 좋은 분위기임에는 틀림이 없어 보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엘살바도르에 이어 브라질도 비트코인을 법정 화폐로 고려를 하고 있다고 외신 보도를 말씀드렸는데 오늘 추가적으로 꽤 기분 좋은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브라질에서 급여 노동자의 급여를 비트코인으로 제공하는 것을 허용하는 법안 초안을 냈다는 소식입니다. 제가 인트로에 미국 뉴욕에서도 같은 진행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브라질 국가 자체에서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것은 엄청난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죠. 브라질은 인구 이억 일천만 명이 넘는 엄청난 국가입니다. 여기에서 만약 비트코인과 관련된 정책이 발효된다면 엘살바도르와는 전혀 다른 폭발력을 발휘할 것이기 때문에 꽤 기분 좋게 이 상황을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제가 워낙 자주 설명드렸던 내용이긴 하지만 엘살바도르 그리고 남미 쪽 국가들은 현재 화폐가 점점 가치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이를 해결할 수 있는 현실적인 대안이 암호화폐가 될 수밖에 없고 브라질과 같은 규모가 큰 국가에서 이러한 움직임이 시작되면 다른 나라에서도 너무나도 쉽게 비트코인 등의 암호화폐를 법정 화폐로 결정할 수 있게 되는 엄청난 촉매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이미 만들어져 있는 암호화폐를 법정화폐로 활용하게 되는 나라들이 많아지게 되면 국가에서 개발 중인 씨비디씨가 설 자리가 점점 좁아지는 상황이라 중국과 미국은 어떤 방식으로 이 상황을 헤쳐나가게 될지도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즐거운 정규 라이브 방송을 하는 날이에요. 저는 조금이라도 더 알찬 라이브 방송이 될 수 있도록 자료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밤 아홉 시에 보자고요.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